지금 보시는 식물은 쑥 종류 중에서 초점이 사철쑥입니다. 이렇게 처음에 나올 때는 아주 가늘게 많이 갈라지고 이렇게 털로 덮여 있습니다. 이제 자라면 조금 모습이 바뀌긴 하는데, 사철쑥이라고 부르고요. 옛날에 신두리 사구에 갔을 때 이게 해변에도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초종룡이라고 하는 더부살이 식물이 있어요. 그런 식물들의 숙주가 되기도 합니다. 쑥 종류고요. 어린 수는 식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염증을 치료하는 약재로도 사용을 한다고 해요. 한번 검색을 해보시면 여러가지 나올 텐데, 사철쑥의 모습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잎이 가늘고 많이 갈라졌어요. 그리고 쑥 종류답게 털이 많죠. 생각보다 긴 털이, 부드러운 털이 많이 있습니다. 줄기와 잎 전체에. 그 옆에도 조금 더 큰 개체가 있는데 요거는 줄기가 진한 적색, 적자색이네요. 털이 많이 있습니다. 꽃은 8, 9월에 핀다고 돼 있습니다. 검색을 해보니까요. 저도 이 모습 한번 봐주시고 만나시게 되면은 이름을 사철쑥이라고 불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산야초 하이랜더입니다. 오늘도 잠시 시간이 돼서 주변에 있는 식물들, 지나가다 만난 식물들 몇 개 알아보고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흔하게 보는, 물가에서 많이 보이는 물푸레 나무입니다. 물푸레 나무는 잎이 보통 5장에서 7장 정도 되고요. 이렇게 둥근 편인데 이 개체는 유독 더 잎이 둥그네요. 찧어서 물에다 풀어보면 물이 파란 잉크처럼 나오는데 그래서 물푸레 나무라는 이름이 있습니다. 써서 먹지는 못하고요. 같은 속, 같은 과라고 해야 되나요? 식물 중에 들매나무라고 있는데 그 나무는 이제 맛있는 나무 순으로 되게 유명하죠. 이거는 그냥 물푸레 나무입니다. 쇠물푸레 나무도 있는데 그건 잎이 조금 더 작습니다. 네, 요새 많이 보이네요. 네, 개머루죠. 포도잎, 작은 포도잎 같이 생겼는데 이렇게 세 갈래도 있고요. 더 많이 갈라지기도 합니다. 5갈래까지. 네, 여기도 있습니다.
보통 이렇게 세 잎씩 세 갈래 정도로 갈라지는 게 특징인 것 같아요. 머루도 열매가 열리긴 하는데 개머루도 맛은 있지 않고 되게 시고 별로 맛이 없습니다. 그래서 좋아하는 그런 산야초 열매? 네, 열매는 아니죠. 네, 비슷한 걸로는 새머루도 있고요. 네, 이것은 머루로 보여준 개머루였습니다. 네, 잎이 하얀 개다래입니다, 여러분. 개다래는 많긴 한데 제가 찍을 수 있는 장소에 가지 못해서 못 찍었거든요. 이게 꽃입니다. 네, 개다래 꽃은 그냥 다래 꽃의 그 수술은 약간 검은색이죠. 근데 개다래와 쥐다래의 수술은 이렇게 노란색입니다. 많은 차이가 있죠. 그리고 이제 이게 열매가 맺어서 근데 벌레가 들어가서 충형이 되면은 그 개다래 충형을 가지고 그 흔히들 통풍을 치료하는데 많이 쓰죠. 네, 이 잎이 하얀 이유는 이 꽃이 피는 시기에 이 꽃이 잎 아래에서 피기 때문에 잘 안 보여서 벌레들을 유혹하기 위해서 여기서 핀다고 합니다. 잎이 하얗게 된다고 합니다. 네, 근데 이제 다래 같은 경우는 이건 제가 다래를 하나 잘라왔어요. 다래 같은 경우에는 잎이 하얗게 변하지 않죠. 이게 그냥 다래 잎이고 이거는 개다래 잎입니다. 이쪽에 있는 거는. 근데 언뜻 봐서는 이 앞부분은 별 차이가 없거든요. 근데 이 다래 잎의 뒷부분을 보면 이렇게 뒷맥에 보시면 털 같은 게 약간 있습니다. 네, 보이시죠? 근데 이제 쥐다래를 한번 뒤로 돌려보면, 아니, 쥐다래가 아니라 개다래죠. <laughs> 죄송합니다. 네, 개다래 뒤쪽을 보면 그 주맥 뒤쪽에 그 털 같은 조직이 보이지 않아요. 그냥 잔털은 있는데 약간 그 다래에서 보이는 길쭉한 털 같은 느낌의 그런 것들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 하얗게 변한 잎 뒷면에도 보시면 뭔가 특별한 그런 털 같은 거 보이지 않고 그냥 잔털만 가득한 게 보이실 겁니다. 그리고 잎이 이렇게 하얗게 변하는 특징, 이것이 쥐다래와 개다래의 차이점. 그리고 한 가지 더, 이 다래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면 골이라고 하죠. 이 골이 층층이 돼 있습니다. 잘 보이시나요? 이렇게 옆으로 잘라보면 층층이 보이는데 이 개다래 같은 경우는 그 층이 없고 꽉 차 있다고 합니다. 제가 하나만 잘라 보겠습니다. 네, 제가 여러 개 잘라본 건 아니고 하나만 잘라봤지만 그냥 보기에도 그냥 꽉 차 있죠. 이렇게 계단 형식으로 층층이 나눠져 있지 않고요. 그것이 이제 또 다래와의 차이점입니다. 근데 쥐다래는 또 이 층이 나눠져 있다고 해요. 그리고 다래 중에서 개다래만 안 먹습니다. 맛이 없고 그냥 다래나 쥐다래는 맛이 있습니다. 네, 그런 차이점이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오늘은 이번에는 이제 개다래를 보여드리고 있는데 잎이 이렇게 하얗게 되는 거는 정말 볼 때마다 신기하기도 하고요. 예쁜 것 같습니다. 개다래의 모습이었습니다. 네, 조금 진해서 다른 개체인 줄 알았더니 예, 묏미나리네요. 묏미나리. 여기 분지점이 조금 진한데 예, 좀 진한 편이죠. 근데 줄기 자체가 좀 진한 개체라서 분지점이 진한 게 티가 많이 안 나네요. 네, 산형과 식물이고요. 줄기 뒷면은 파란색인데 앞쪽이 약간 진한 자주빛입니다. 묏미나리. 네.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묏미나리. 이렇게 뒤에서 보면 확실히 분지점이 붉은 게 차이가 있습니다. 독초인 지리광활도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죠. 같은 묏미나리 속입니다. 묏미나리였습니다. 네, 요거는 때죽나무죠. 때죽나무 어긋나게 하고 있고요. 약간 끝이 뾰족한 타원형 형태의 잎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꽃이 다 떨어지고 열매 단계가 됐습니다. 이 열매가 이제 찧어가지고 모아서 찧어서 물에 풀면은 물고기가 기절한다고 해서 옛날에 막 어른들이나 뭐 다른 사람들이 하는 걸 본 적은 있는데요. 실제로 저는 잡아본 적은 없습니다. 그리고 효과가 있는지도 모르겠더라고요. 네, 아무튼 네, 그렇게 많이 알려져 있는 때죽나무 열매입니다. 네, 열매 단계네요. 네, 그리고 박쥐를 닮았다고 해서 박쥐나무인데요. 약간 그 엄나무, 음나무랑도 비슷한데 조금 자세히 보시면 잎 모양이 약간 다릅니다. 이렇게 세 갈래나 네 갈래, 다섯 갈래로 갈라지고요. 약간 보드라운 털이 있는데 뒷면에 광택이 좀 나네요. 지금 이제 꽃이 한창 필 시기인데 이 개체는 어려서 꽃이 피는 단계는 아닌 것 같아요. 장아찌를 담아 먹으면 맛있다고 들매곡가님께서 그러시더라고요. 저도 먹어보려고 조금 담아놨는데 아직 먹어보진 않았습니다. 한번 먹어보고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저기 보시면은 이제 고비가 있죠. 참고비라고도 하고요. 우리가 이제 그 고사리보다 맛있다고 알려져 있는 고비가 이렇게 자라면 이렇게 변합니다. 고비의 다 자란 모습입니다. 다 자라면 약간 고사리 같지 않고 약간 다른 식물 같은 느낌도 좀 들어요. 고사리 종류, 양치식물 같지 않은 느낌도 약간 듭니다. 고비였습니다. 네, 돌소리쟁이가 잎이 넓고 둥근 형태의 돌소리쟁이, 길쭉하면 그냥 소리쟁이나 뭐 참소리쟁이, 금소리쟁이 뭐 그런 게 있죠. 네, 씨앗을 확대해 보면 이게 이제 꽃이라고 해야 되겠죠. 돌소리쟁이의 꽃과 씨앗의 모습입니다. 마디풀과죠. 마디풀과답게 이런 형태의 타겹을 초상타겹이라고 합니다. 마디마디에서 이렇게 꽃도 같이 나오네요. 소리쟁이랑 거의 비슷하게 생겼어요. 잎의 크기나 형태가 약간 다르죠. 네, 돌소리쟁이입니다. 여기 보시면 꽃이 지고 이제 열매 단계로 가는 식물이 있습니다. 이거는 바로 잎맥 보시면 아시겠죠? 이렇게 이걸 삼출맥이라고 한다고 하더라고요. 네, 바로 고광나무입니다. 고광나무. 우리나라에 있는 거는 대부분 얇은 잎 고광나무가 많다고 하는데 잎이 얇아서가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전문가께서 뭐 굳이 그렇게까지 구분할 필요 없으니까 저희 같은 초보들은 그냥 고광나무라고 알고 있으면 될 것 같더라고요. 네. 이게 꽃이 지고 나면 열매가 되는데 이런 모습이 되네요. 꽃이 조금 남아있긴 한데 거의 남아있지 않습니다. 이 잎을 뜯어서 비벼보면 오이 냄새가 나서 오이순 나물이라고도 하는 고광나무 열매 단계의 모습입니다. 열매 단계도 좀 특이하게 생겼어요. 꽃도 예쁜데. 싸리나무 중에서 이렇게 길쭉하고 뾰족한 타원형 형태의 싸리나무는 조록싸리입니다. 조록싸리 중에서 이제 털이 좀 많으면 털 조록싸리인데 이게 털이 좀 있는데 이게 털 조록싸리인지 그냥 조록싸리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잎 뒷면에 털이 많이 있네요. 일단 털 조록싸리로 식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꽃은 싸리 꽃하고 좀 비슷한데 조금 더 작은 것 같아요. 꽃 모양을 보니까 콩과겠죠? 콩과의 꽃은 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우리가 먹는 콩이나 팥도 비슷한데 팥하고 콩의 그 꽃의 차이점은 제가 나중에 팥을 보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털조록싸리로 일단 식별하겠습니다. 네, 모시풀을 닮았는데요. 이거는 풀이 아니고 나무입니다. 나무 밑에 저 아래쪽을 보시면은 목질화돼 있죠. 그래서 이것은 좀깨잎나무입니다. 좀깨잎나무, 깨잎을 닮은 작은 나무란 뜻이죠. 그 개모시풀하고도 많이 비슷한데요. 개모시풀은 초본이고요. 좀깨잎나무는 목본으로 들어가겠죠. 이렇게 잎 끝이 뾰족하게 나오는 것도 약간 특징적이네요. 좀깨잎나무입니다. 네, 산마, 부채마 이런 마들도 있고요. 단풍마도 있는데 이거는 그냥 산마로 보여집니다. 네, 부채마나 뭐 그런 마들은 약간 이렇게 갈라짐이 있죠. 결각이 있는데 이 산마는 거의 하트형에 가깝습니다. 이제 이 줄기를 따라서 캐면 마가 나오겠지만 마를 캐는 거는 굉장히 힘든 일이죠. 네. 작은 잎은 약간 광택이 있네요. 산마, 마였습니다. 네, 인동덩굴이 이 개체는 이제 꽃을 피우네요. 아직 꽃봉오리 단계라서 펴지진 않았는데 네, 겨울을 나는 인동초라고도 하고요. 네, 정명은 인동덩굴이죠. 인동과 인동속, 네, 대표적 식물이고요. 꽃이 처음에 흰색이었다가 나중에 질 때쯤 되면은 노란색으로 변합니다. 그래서 금은화라는 이름이 붙었습니다. 인동덩굴입니다. 네, 청산별곡님이 말씀하시는 완연한 삼출맥, 네, 삼출엽, 잎이 꼭 3장씩 나는 고추나무죠. 물가에 가면 엄청 많은데요. 여기도 약간 물가 근처라서 그런지 고추나무가 좀 많습니다. 그리고 하얀색 꽃이 5월에 피었다가 이렇게 알라딘 바지같이 생긴 네, 고추나무 열매가 달리죠. 이게 바로 열매의 모습입니다. 진짜 알라딘 바지, 그 알라딘 영화 보면 나오는 그 바지 같기도 하고요. 약간 특이하게 생겼습니다. 씨앗이 네, 약간 찢어진 하트 같기도 하고요. 이렇게 고추나무는 잎부터 열매까지 전부 다 특징적이기 때문에 알아보기가 참 쉬운 것 같아요. 맛있는 나물이기도 하죠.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고추나무 열매였습니다. 네, 아까 그냥 산마 보여드렸는데요. 그냥 산마랑 이 단풍마로 추정되는 게 같이 있습니다. 이 단풍마는 부채마하고도 비슷한데 잎이 조금 더 이게 결각이라고 하나요? 모양이 조금 다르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차이점이 줄기에 보시면 돌기가 있습니다.
네, 제가 알고 있는 이 구분점 포인트가 정확한지 모르겠는데요. 이 중간중간에 이 돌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잎의 모양이 확실히 부채마와는 조금 다른 것 같습니다. 부채마의 모습은 이제 요거보다는 조금 덜 갈라지고 잎이 더 크더라고요. 단풍마는 약간 잎이 그만큼 크진 않으면서 줄기 중간중간에 돌기가 있는 것이 특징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 잘못 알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게 되게 비슷해요. 단풍마, 부채마, 국화마 이런 것들이. 일단은 이제 단풍마로 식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전문가가 아니다 보니까 여러분들에게 정확한 정보를 알려드리지 못하는데요. 한번 확인을 해서 제가 전문가분한테 다시 여쭤봐서 단풍마가 맞으면 단풍마로, 부채마면 부채마로 이름을 다시 한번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확실히 근데 부채마랑은 잎의 모양이 좀 다른 것 같긴 해요. 네. 그렇죠? 여러분들 보시기도 그런가요? 네. 일단은 그렇게 확인을 하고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이른 봄에는 못 봤던 광대싸리를 이제야 만나네요. 이 광대싸리는 잎이 약간 긴 타원형, 둥근 형태입니다. 이렇게. 네, 이것도 나물로 해먹고 식감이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근데 약간의 그 독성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게 있기 때문에 묵나물로 해 드시거나 우려서 데쳐서 해 드셔야 되는 나물이죠. 네. 쌀이는 쌀인데 광대쌀이라는 이름이 붙은 식물입니다. 잎이 동글동글하고 부드럽게 생겼습니다. 광대쌀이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우슬이 쇠무릎이라고 하죠. 우슬들이 많이 자라기 시작하더라고요. 우슬도 사각형입니다. 그리고 이 부분이 이제 마디가 부풀어서 소 무릎 뼈처럼 이렇게 두껍게 되는데 아직은 그렇지 않네요. 네, 근데 여기 보면은 벌써 좀 부풀려고 하는 빨갛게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예. 관절통, 무릎이나 허리에 이런 통증에 좋다고 알려져 있더라고요. 네. 잎에는 뭐 특별하게 갈라진 결각이나 뭐 거치는 거의 없고요. 털이 약간 있네요. 잎은 마주나기, 우슬, 쇠무릎이었습니다. 네, 이게 식물은 지금 뭔가 진딧물이 가득하게 먹고 있는데 쑥하고 비슷하기도 하죠. 근데 쑥하고 다른 식물이고요. 이거는 제가 전에 알게 됐었는데 쑥방망이로 알고 있거든요. 저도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랜만에 만나가지고 줄기는 원형이고 잎은 어긋나게 하면서 이렇게 깊게 갈라지는 특성을 갖고 있습니다.
네, 제 기억이 맞다면 이거는 이제 쑥방망인데요. 뭐 제가 전문가가 아니니까 항상 말씀드리지만 다시 확인을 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여기 약간 자주빛을 띠고 있는 식물인데요. 그냥 보면은 배초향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 역시 줄기는 사각형이고요. 잎 겨드랑이에서도 잎이 또 나오네요. 깻잎하고도 좀 비슷하죠. 네, 하나 뜯어서 향을 맡아보겠습니다. 아, 예, 배초향이 맞네요. 흔히 방아라고 부르는데 방아가 아니고 정명은 배초향이죠. 네, 이제 여름쯤 되면은 위쪽에서 이제 꽃대가 자라는데 지금 어렸을 때는 약간 잎이 둥글둥글한 형태인데 자라면서 이렇게 길게 빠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어릴 땐 이렇게 자주빛이 돌다가 지금은 이제 좀 많이 자라면 자주빛이 돌지 않는 것 같습니다. 네, 털이 약간 있고요. 네. 줄기에 약간 거친 털이 있습니다. 향만 맡아보시면 바로 알 수 있는 배초향. 네, 오늘은 이 배초향을 마지막으로 보여드리면서 영상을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